궁금한 게, 아 그렇게 해서 정치자금을 모았단 말이에요?
음.
그거 다 어디로 갔어요?
아, 그렇지. 사실 그게 제일 궁금해하지. 안녕하세요. 여의도멘션 구독자 여러분.
아니, 지난 시간에 그 강남 개발하고 또 정치자금 그런 얘기 많이 해주셨어요.
음. 음. 그렇지. 강남 개발한 그 자금이 정치 자금으로 흘러 들어갔다. 이제는 사실 얘기할 때도 됐거든. 뭐 이제 역사적 평가들에 대해서, 아니 뭐 지금도 갑론을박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아 이건 우리 민주사회에서 당연히 편하게 댓글도 다시고 하는 거지. 예전에는 살아생전 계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얘기 자체를 하기가 좀 학계에서도 주저됐어요. 근데 이제는 많이 자꾸 하셨으니까 편하게 이런 굴곡진 게 있으니 알아서들 평가하셔라. 얘기 가능한 거지. 음.
궁금한 게, 아 그렇게 해서 정치자금을 모았단 말이에요?
음.
그거 다 어디로 갔어요?
아, 오늘은 좀 선을 넘는구나.
<laughs> 아니 뭐, 아니 돈을 뭐, 어?
<laughs>
쓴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사실 그게 제일 궁금해하지. 아니, 자금을 모았으면 쓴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우리 매번 등장하는 이 윤국장님이 내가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청와대의 비서실장이 와서 어, 정치자금을 모으기 위해 어, 강남 땅을 사달라. 왜냐하면 전편 안 보신 분도 계실 테니까. 그래서 강남 땅을 사달라고 해서 종잣돈으로 어, 제일은행 본점에 예치해놨으니 그걸로 돈 될 만한 땅을 사서 모아라. 그렇게 얘기해서 우리 윤 과장님이 그 당시 국장 승진도 시켜주면서 이게 불법적인 일을 하는 거니까 대가는 줘야 되니까 그래서 어떻게든 해봐라, 나라를 위한 일이다, 이렇게 했다고 했잖아. 그런데 그때 윤 과장이 이제 도, 어, 땅을 사다 보니까 어? 돈이 좀 모자라는 거야. 조금 추가적으로 더 융통해달라고 해서 내가 그때 뭐라고 했냐면 공화당의 정책위 의장을 만났다. 그 공화당의 정책위 의장이 누구냐면 김성곤이야. 두 사람은 이제 나이가 어리니까 김성곤 그러면 누군지 모를 거야. 우리나라 재계 역사에 또 한 획을 그은 분이야. 이분은 정말 풍운아였어. 어, 김성곤이 만든 회사가 뭐냐? 쌍용.
아, 쌍용.
어, 우리는 젊은 친구들도 이제 경제에 관심 많은 사람들은 쌍용 그러면 김석원 회장을 기억을 해.
음.
왜냐하면 김석원 회장이 서른한 살인가 서른두 살에 그룹을 물려받았어. 아버지가 일찍 유명을 달리해서. 자, 바로 그 김석원 쌍용그룹 회장의 아버지가 김성곤이라는 어, 쌍용그룹의 어떻게 보면 설립자지. 어. 이분이 바로 그 당시 공화당 정책위 의장이었어. 그래서 이분이 내가 그럼 돈을 좀 더 모아줄게 라고 해서 얼마 돈을 더 모아온 걸로 알려져 있어. 이제 그 돈을 어떻게든 종잣돈으로 해서 이제 그 땅을 사러 다녔는데, 그렇게 투기해서 결국 최종적으로 그 청와대 쪽에 정치자금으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칠십 년 후반부에 보낸 자금의 금액이 이십억이 좀 넘어.
아이고.
그때 이십억이 지금 얼마일 것 같으니? 이십억이 지금으로 따지면 일조 원이 좀 안 되는 돈이야. 어, 한 팔천억 얼마 되더라고. 어, 그게 정치 자금으로 들어가게 된 거야. 결국 어디에 쓰였느냐? 바로 칠십일 년도인가 칠십이 년도인가 내가 이 선거, 내가 정치는 잘 모르니까 나 경제학자지. 그때 처음으로 디제이랑 박통이 맞붙은 거야.
아, 대통령 선거에서.
선거가. 어, 바로 그 선거 때 선거 자금으로 쓰인 거야.
음.
그 당시에는 사실 그 영화 정말 정확하게 고증해서 잘 만든 영화가 있어. 그 영화 꼭 보십시오. 그 영화사한테 뭐 제 스폰 받은 거 아닙니다. 진짜 현대 경, 정치사의 굴곡진 면을 보여줄 수 있는 정말 고증 잘 된 역사, 저기 영화인데, 킹메이커라고 설경구가 그때 디제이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선균이 그 다음에 그 디제이를 그 어떻게 보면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서 대통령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뒤에서 책사 같은 역할을 하는 정치 전문가로 나와.
어.
그 당시에 이제 돈 주고 표 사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의 일반적인 행태들, 그리고 그거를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그 당시엔 그런 걸 다 악용했어.
아유, 뭐 고무신 한 짝씩 받고 뭐 막걸리 한 잔 마시고 찍어주고.
정확하네. 내가 영화에서 나오는 장면이고 실제 다 아는 사실 하나만 말을 하면, 공화당에서 방금 뭐 강남 땅 투기해서 받은 그 돈들 이걸로 이제 각각 동네마다 돌아다니면서 와이셔츠나 막걸리나 연탄이나 이거 사주면서 하여튼 이번 선거 잘 부탁드립니다 하면, 그 당시에는 그거 받고 찍어주는 우리 국민도 문제지. 사실 그런 적 있었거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야당에서 그러면 어떻게 했느냐, 바로 그 이선균의 역할이 그런 책사인데, 자기네 쪽 정치 그 뭐지 유세하는 자원봉사자들에게 어떻게 했냐면 공화당 띠를 두게, 그 집집마다 그 공화당이 와이셔츠 주고 뭐 주고 했던 집을 다시 찾아가서 죄송한데 그 돌려 그 그때 드린 물건 돌려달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는 거야. 그러면 사람 심리가 어떻게 돼? 안 받았으면 안 받았지 줬다 뺏으면, 뺏으면 정말 기분 상하거든. 그래서 그거를 다시 공화당 사람들이 이렇게 쭉 그 와이셔츠나 이런 거 돌리고 다녔던 걸 도로 야당이 공화당 띠 두르고 몰래 회수해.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 그거를 다시 민주당 패키지로 바꿔서 다시 주는 거야. 그리고 재밌는 게 또 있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참 모르겠는데, 박통이 정치자금을 모았잖아. 그럼 그 정치자금을 혼자 쓰는 게 아니야. 야당도 줘. 이게 참 희한하지.
어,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많이 주는 건 아니겠지. 어, 게임의 상대가 될 정도는 아니지만 야당도 준 적들이 꽤 있어. 어, 이게, 이게 참 이제 우리 언젠가 하나하나 다 밝혀질 거야. 왜 줬는지 이런 건 잘 모르겠어. 내가 그것까지는 모르겠고, 난 정치학자는 아니니까. 자, 다시 돌아와서 정치자금의 일부 썼는데, 아까 그런 선거 때 디제이랑 맞붙을 때, 그런데 항명파동, 항명사건이라고 알아?
아, 아니요.
어.
누가 항명을 했죠?
공화당의 정책위 의장했던 김성곤이 이 항명을 한 거야. 그 당시 공화당의 김성곤은 공화당의 사인방이라고 해서 공화당에서 제일 잘 나가는 사람 중에 하나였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사람의 고향이 대구 달성이야.
아, 동양 사람이네요, 거의.
누구랑?
우리 박정희 대통령 각하고.
<laughs> 그렇지. 거기 달성군 동향이야. 박정희 대통령의 친형과는 아주 막역지간이야. 음. 박정희 대통령보다도 친형하고는 정말 막역지간이야. 그래서 원래 이 김성곤은 그 비누공장 했다가 또 그 다음에 봉제공장도 했다가 이런 걸로 사업을 크게 하다가 정치권에 이제 발을 들여놨어. 그래서 정재계를 넘나들면서 정말 막, 막 풍운아야 진짜. 막 이것저것 챙기는 그런 사람이었고 사업 수완도 되게 좋았어. 그래서 육십 년대 이제 본격적으로 개발할 것 같으니까 쌍용 양회 설립했고, 그 전에는 언론사가 앞으로 점점 중요해질 거다라고 해서 동양통신이라는 언론사도 가지고 있었어.
음.
참고로 쌍용이라는 이름은 강원도 영월군에 있는 쌍용 양회가 거기에서 그 석회석해서 양회업을 했었거든. 근데 강원도 영월군 쌍용리에 그게 있었어.
음. 아.
그래서 그 쌍용리에 있는 데서 이제 양회 사업을 시작했는데, 본인은 이 사업이 어떻게 보면 자신의 기반이 됐던 사업이거든. 그래서 나머지 그룹의 모든 회사 이름을 다 쌍용으로 통일한 거야. 음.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이 김성곤은 그래서 사업도 많이 해서 자금도 많았고, 또 달성군이라는 동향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정치권에 어떻게 보면 낙점받기도 쉬워서 정치에서도 상당한 끝발 날리는 사람이고, 정, 어, 재계에서도 잘 나가는 사람인데, 이건 내가 증거는 없어. 그런데 이 항명파동 때 그 이유가 뭔지 모르겠는데 자기가 이렇게 양쪽이 가장 중요한 세력에서 중요한 입지전적인 인물이 되니까 조금 목소리를 높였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 그래도 된다고 생각한 것 같아. 그래서 그 당시 야당 의원과 다 통합을 해서 내무부 장관을 잘랐어. 그 공화당 핵심 멤버들이 주축이 돼서 자른 거야. 그런데 박통이 보기엔 이건 항명이거든. 아니, 내가 임명한 사람을 니들이 잘라? 허허 하면서 그때 눈밖에 났어. 그때 눈밖에 나서 결국 정치권에서는 매장을 당했어. 그 뒤로 정치를 못하게 된 거야. 그러고 나서 희한한 일이 있어.
어떤 일이요?
바로 강남에 그 다 못 팔았다고 했잖아. 아까 일부 팔아서 이십억 원 정도 만들었습니다 해서 드렸고 못 판 땅 있지?
네.
그걸 쌍용그룹이 가져갔어. 그런데 시점이 항명 사건 이후야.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죠? 그 시절에?
이거부터는 제가 증거는 없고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기 다시 한번 빨간색 워딩으로 써드려. 지금 말씀하는 내용은 증거가 없다. <laughs> 내가 뇌피셜을 해봤어. 이해가 잘 안 가잖아. 이미 개겨가지고 내쳐진 사람이 갑자기 나중에 그 땅을 줬다? 이해가, 이해가 안 가잖아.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당시 종잣돈인 이억도 누가 준 걸 거야?
그쪽에서 쌍용 쪽에서 나왔다.
그렇지. 김성곤이 그 당시 사업을 너무 크게 했고 쌍용 왕해, 양회도 불티나게 잘 나갔거든. 그래서 내가 정치 자금을 모을 시드머니를 내가 주겠다. 그래서 그 이억 얼마짜리를 결국 김성곤 정책위 의장이 일단 먼저 넣어준 거야. 도, 돌려받더라도. 어. 근데 결국 돌려받지 못했지. 그거 이억 얼마가 땅 사는데 다 썼지 뭐 돈을 나눈 건 아니잖아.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은 정치도 못하게 됐고 항명사태로. 그래서 박통이 배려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당시에 좋게 말하면 의리들은 있는 거야. 응.
임자 다 놓고 가.
다 놓고가 뭐 어디서 개긴 놈이 어? 그런 게 아니라 그동안 저 친구도 수고했잖아. 어? 말이야. 뭐 순간 뭐 저 어디 선을 넘어가지고 리더십들은 또 가끔 그런 게 필요해. 그런데 와, 달성군 어떻게 보면 가장 수뇌부의 수뇌부이자 어, 양쪽에서 날아다니는 사람인데 한번 항명하니까 저렇게 내팽개치는구나. 이거는 보여줬는데 그래도 그동안 여기까지 뭐 정권 잡고 쿠데타하고 해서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어마어마한 기여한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 뭔가는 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그래서 내 소견으로는 지금 그 돈은 다 썼어. 없는데 그 돈 써서 남은 게 뭐야?
땅.
땅! 그래서 그 땅을 쌍용그룹이 싸게 돌려받고 싶으면 사가라 한 것 같아. 그리고 박통이 자기가 내친 사람도 최대한 먹고 살기는 해준 걸로 내가 여러 가지를 공부하다 보니까 그거는 그렇게 나오더라고. 음. 그래서 김성곤 회장은 어떻게 됐느냐? 이 사람이 한번 속병이 생기면 어, 오래 못 살아. 내가 현대사에서 정점을 찍었던 사람들이 그 뒤에 어떻게 되는지 봤는데, 와, 한번 거기서 배제당하거나 팽당하거나 어, 리더십으로 더 외면당하고 나면 오 년을 못 살더라고. 길게 살아봐야 십 년이고 뭐 이렇게 돼. 그래서 오 년을 못 살고, 그래서 서른한 살 때 그때 아버지 바로 밑에서 사업을 계속 배운 게 아니라, 아버지 저는 저 다 나름대로 제가 제 사업을 해가면서 사업을 배우겠습니다 라고 했던 사람이 김석원이야. 서른한 살. 그 김석원은 그 당시 용평 리조트 사업을 시작하면서 이제 리조트 같은 이제 이런 것들이 크게 사업화 될 것이다 하면서 별도의 사업을 꾸려나가고 있다가 아버지가 이제 별세하니까 이제 쌍용그룹을 물려받고 이제 그 뒤에 쌍용을 더 키웠지. 자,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그때 그 쌍용그룹이 받은 땅, 그 땅이 어떻게 됐느냐? 그 땅 중에 가장 좋은 땅은 테헤란로 변에 있었어. 어. 야, 난 그것만 해도 지금 팔천억 넘는다고 생각한다.
그렇죠.
그래서 그 땅이 하나가 쌍용그룹 거가 됐고, 그 다음에 쌍용그룹 결국 안 팔린 땅을 받았을 거 아니야. 그 안 팔린 땅의 태반이 어디 있었냐면 탄천, 그 다음에 탄천의 지류인 양재천, 거기 있었어.
탄천, 어.
그때 김성곤 회장이 짜증이 났을 거야. 그것도 아마 김성곤 회장의 속병이 됐을 텐데, 그때 탄천과 양재천은 거기까지 가는 길이 없어. 그런 땅을 나한테 줘?
아, 이것들이 나한테 이렇게 된 걸 것 같아. 그런데 그 탄천과 양재천 일부 받고 또 하나 받은 게 뭐냐면 돌산을 받았는데, 이 돌산이 어디냐? 지금으로 등기부 등본 띄면 어딘지 알아?
어디예요?
대치동이야.
아니, 최대한 배려를 많이 해줬는데. <laughs>
<laughs> 그 당시에는 돌산이야. 왜냐면 대치동 쪽이 그쪽은 이렇게 되잖아.
네, 네, 맞아요.
도로 가다 보면 갑자기 올라갔다 내려갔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네.
그래서 그 돌산을 받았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진짜 환, 환장하는 거지. 강변의 압구정, 뭐 저기 반포 이런 데는 현다이니 동아니 뭐 삼부토건이니 얘네들만 논하는 장사하고 있고, 나는 이제 정치권에는 발도 못 들여들게 되는 상황에서 이제 내가 받은 땅은 <laughs> 양재천.
지들끼리 다 해먹고 나한테는
그 당시 양재천은 비만 오면 범람하는 곳이야. 그러니 이 사람 속병 걸리는 거야. 자, 그런데 그 돌산이 또 쌍용의 기반이 됐어. 왜? 갑자기 건설 붐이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냐? 돌이 필요하거든.
설마 그거 터트려서.
그거 터뜨려서 산 거야. 원래 대치동 그 근처 언덕배기가 훨씬 더 높았어. 그런데 그거 돌산 가지고 쌍용 건설이 상당히 노른자 위에 자재로 활용한 거지. 그리고 그때 그 땅들을 김성곤 회장이 이제 세금 처리를 해야 되잖아. 만만치 않은 땅들을 이제 넘겨받아야 되고 또 거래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걸 또 매입하는 걸로 활용했던 게 대부분 영리법인 말고 공익법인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 이 사람은 공익활동도 많이 하셨어. 그래서 그 당시 국민대학을 이미 가지고 있었고, 그 다음에 무슨 학원이라는 여러 또 저게 있었고, 재단도 많이 있었거든. 그런 걸로 그걸 일단 다 받았어. 자, 그러면 이제 답변이 됐네요. 그 종잣돈은 이십억이 됐는데 그 이십억 중에 상당 부분은 어 바로 칠십일 년인가 칠십이 년 있었던 대선 선거 때 디제이랑 한판 붙을 때 상당히 많이 썼고, 그거는 킹메이커라는 영화 보면 재미있게 아주 묘사가 되고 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돈, 돈이 아니라 땅으로 안 팔린 땅들, 그거는 그거 종잣돈 만드는데 고생했던 김성곤 회장에게 돌려줬다. 아, 그리고 그거는 쌍용의 기반이 되는데 요긴하게 일부 활용됐다. 오늘은 요지가 그렇게 되겠네요. 재밌었어?
네, 아유.
아, 내가 요즘 나이가 몇이냐라는 <laughs> 사람들의 증언이 있어.
<laughs>
여러분, 전 되게 젊은 사람입니다. 저는 나이가 많은 건 아니고요. 그냥 열심히 그냥 우리나라 근현대사를 공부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이제는 누군가는 얘기하면서 반면교사도 삼아서 거듭나야 될 시점이라서 말씀드리는 거지, 뭐 이제 이쯤 되면 내가 무슨 정치적으로 우냐 좌냐 이런 건 얘기하시는 분들 없을 것 같아. 공부한 사람으로서 뭐 혹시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거는 내 공부가 미진한 것이지 이 정치적인 의도는 없는 거야.